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교 과정에서 일반 다항식의 합성을 다루는 경우가 많이 아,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함수의 합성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정의역 x가 영과 일 사이에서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 y는 f(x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합성 함수 y는 f f(x 그래프를 그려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에 대한 표현을 잘 이해를 해야 하겠습니다. Fx가 이엑스인 함수가 있는데 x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서 정의된 그래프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은 x가 이분의 일과 일 사이에서 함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합성 함수에 대해서는 함수식과 정의역 부분을 명확히 이해를 하고 가야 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f(x 함수가 이와 같이 구간별로 주어졌을 때 이 f(x에 대한 자기 합성 함수, 즉 f f(x라고 하는 것은 정의에 의해서 이 함수의 x 대신에 f(x를 대입해서 새로운 함수로 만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f(x 마이너스 이 f(x 플러스 이로 일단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의역을 볼 것 같으면 원래 x가 영에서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고 했으므로 합성된 함수의 정의역은 f(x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는 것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식에 대해서도 f(x가 이분의 일과 일 사이에 있는 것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f f(x라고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이와 같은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함수 표시 또는 정의에 충실하게 우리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f(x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고 하는 정의역을 다시 산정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함수식에 와서 보면은 f(x 함수가 이와 같이 되어 있는데 f(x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 그럴 경우에 x 정의역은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에 해당하는 x 범위가 되므로 영과 사분의 일 그리고 삼분의 사와 일이라고 하는 값으로 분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 일식을 정의역이 서로 다른 구간에 대해서 함수식을 표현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f(x는 그대로 두고 x가 어떤 값의 범위를 갖는지 우선적으로 따져야 되는데, 노란색 부분에 해당하는 정의역이 영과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사분의 삼과 일 사이에서 표현이 된다는 뜻이고, 나머지 이 번식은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정의역은 분명히 정의가 되어 있으나 이 fx라고 하는 함수는 표현이 완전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fx를 다시 정의를 해 주는데 이 fx는 결국 요 fx를 놓고 따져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는 이쪽에 정의역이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란색으로 표현되는 식은 정의역은 표현이 되었으나 그에 따르는 함수값은 완전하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일단 요 함수값을 다시 풀어서 써보면, 자, x가 영과 사분의 일 사이에 있을 때 fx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그림에서 보면은 x가 영과 사분의 일 사이에서 함수 fx는 요 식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엑스가 되는 것을 압니다. 따라서 fx 대신에 이엑스를 대입해서 이 함수식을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x가 사분의 삼과 일 사이에서는 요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fx라고 하는 것은 이 값을 의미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를 대입을 해서 이와 같은 식으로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식 이를 살펴보면은 fx가 이분의 일과 일 사이에 있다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함수가 이 사이에 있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정의역은 사분의 일과 사분의 삼 사이가 되는데, 요 구간 내에서도 서로 다른 함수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갈라치기를 해야 됩니다. 정의역은 확인해 봤으나 그에 따른 함수값이 지금 미완성 상태가 되므로 이걸 풀어줘야 하는 일이 남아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앞장에서 숨겨진 함수값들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사분의 일과 이분의 일에서 이 함수를 택하기 때문에 앞에 fx가 이엑스로 대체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이분의 일과 사분의 삼 사이에서 이 함수, 즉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대입되었다는 것을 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놓고 보면은 이제 계산만 하게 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될 줄로 압니다. 즉 이는 사 엑스이고 x의 정의역이 영부터 사분의 일, 일 비는 이와 같이 되며 투 에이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정의역은 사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투 비는 이 식을 전개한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며 정의역은 똑같습니다. 즉 이와 같이 놓고 보면은 일단 깔끔해 보이긴 하나 정의역이 순서 없이 나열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식을 정의역 순서대로 다시 재배열을 하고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f dot fx라고 하는 합성 함수를 정의역이 분포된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처음 사분의 일 구간에 대해서는 사 엑스라고 하는 함수 그래프가 되고, 두 번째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세 번째 구간에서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 네 번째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라는 구간별 연속인 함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합성 함수의 개념과 정의역, 그 다음에 함수를 어떻게 조합해서 풀어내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유사한 문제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마다 이 개념을 잘 살려서 문제 풀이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